자, 우리 이상익 군수님, 장수복 회장님, 정기태 면장님 세 분 먼저 가운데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 드릴게요. 제발 부디 달집 너무 가까이 들어가지 마시고요. 돌탑 앞으로의 이동도 삼가 주시기 바랍니다. 돌탑 뒤쪽으로 오셔서 좀 더 안전하게 여러분과 달집 태우기 행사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상익 군수님, 장수복 회장님, 정기태 면장님 가운데로 이동해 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호명되시는 분들은 여러분께서 계시는 곳으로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민수 회장님, 노병성 회장님, 백혜신 회장님, 강현태 회장님, 김교성 회장님, 노광만 회장님, 이영호 회장님, 이재혁 회장님, 안상만 읍장님, 박미정 면장님, 정화자 면장님, 윤성태 면장님 오른쪽으로 이동 부탁드릴게요. 자, 오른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호명합니다. 자, 우리 각 번영